차량 괴롭힘, 언제 어디서 발생할까? 당신의 소중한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서 발생하는 괴롭힘의 특징. 차량 괴롭힘 언제 어디서 발생할까? 차량에서의 괴롭힘은 피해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주로 특정 시간대와 장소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특히 도시 지역에서 자주 목격되며 잦은 교통체증이나 혼잡한 주차장이 괴롭힘이 발생하기 좋은 환경을 형성합니다. 피해자가 모여드는 장소 차량 내의 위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차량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상 차량 내에서 발생하는 괴롭힘은 매우 위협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사장 인부나 택배기사가 차량을 지나가며 불쾌한 말을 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장난처럼 보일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접할 경우 심리적으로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특정 시간대의 패턴. 일부 연구에 따르면 차량 괴롭힘은 특정 시간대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 즉 사람들이 차량으로 이동하는 시간대에는 이러한 괴롭힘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정체된 교차로에서 다른 차량의 운전자가 심한 욕설을 퍼붓거나 청소년들이 지나가는 차량에 침을 뱉는 장면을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 알고 보니 당신이 모르는 괴롭힘의 심각함. 차량 내에서의 괴롭힘은 피해자의 정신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괴롭힘의 반복적인 경험은 불안과 우울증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신체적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불쾌감은 공황장애와 같은 증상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회 전체의 문제로 번지는 차량 괴롭힘. 차량 괴롭힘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 현상은 조직 스토킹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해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 이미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들은 의식적인 선택 없이 차량 괴롭힘에 가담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사회 전반의 분위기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